자, 신호가 떨어졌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순위 다툼 굉장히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고, 있고요.
안쪽을 파고드는 몇 명의 선수들이 있습니다만 일단 김종균 선수가 여유롭게 안쪽을 파고듭니다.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살짝 밀렸는데요.
자, 큰 사고 없이 무리 없이 빠져나오는 모습이고요.
정인철과 거의 석대가 비슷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석대, 석대.
예, 쓰리 와이드인데 지금 바깥쪽에 있는 쪽이 아, 그래 부딪혔어요.
오!
어, 굉장히 위험한 상황 잘 잡아냈어요.
세개죠!
자, 조항우, 조항우, 조항우 선수. 아,
버텨냈습니다만 결국 돕니다.
안녕하세요. 최명길입니다.
지금 슈퍼레이스 오랜만에 복귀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좋죠. 좋죠입니다. 왜 이렇게 머리 짧게 자르셨어요? 웨이트를 줄이려고 짧게 자르셨나요?
일 등은 네, 아트라스비에스 모터스포츠팀의 최명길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위에 머물러 있는데, 자, 큐 쓰리 진출하려면 지금 십 위권 내에는 진입을 해야 되죠.
이게 일단은 첫 랩, 그 웜업 랩이기 때문에 이번 랩, 다음 랩에서 기록을 만들어낼 거거든요.
네.
최명길 선수가.
자, 이제 시간적인 여유는 이 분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몇 명의 선수들이 있습니다만 일단 김종균 선수가 여유롭게 안쪽을 파고듭니다. 아, 바깥에 조항우 선수가 같이 말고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인코스 찔러보는 최명길. 자, 노동기를 인코스를
들어가나요?
오, 야, 약간의 그 충돌이 있었습니다만 일단 살짝 접촉하고 옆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아, 네,
저 노동기 선수 반응 조금만 늦었으면 부딪혔죠.
그렇죠. 사고일 수 있었는데 굉장히 잘 해낸, 해낸 노동기였습니다.
이러면서 최명길이 육 위까지 올랐군요.
대단합니다. 네,
오 위까지 가는 거 아닌가요?
페이스가 너무 좋습니다. 갑니다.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다시 한번 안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아,
자,
그러면서
오일기 three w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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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버티면서 오,
계속해서 라인 크로스로 아, 저
아, 그러면서 어, 사고를 피했어요.
오, 스핀!
자, 오일기 이 상황에 조금만 더 가져갔으면은 가져갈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세 개의 코너에서의 배틀이었는데.
이번 라운드 챔피언은 바로 구십오 번 김재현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게 또 재밌는 게 김재현 선수에 이어서 어?
어? 김종겸 선수가 마지막에
어? 김종겸 선수가
아, 뒤집었나요?
어, 이게 조항우 선수.
김중훈.
자, 보실까요?
자, 일 번 코너죠. 일 번 코너 바깥쪽 라인으로 공간을, 아, 여기서 컨택이 좀 있었네요.
어, 네.
아, 네, 약간 좀 debris가 떨어져 나갔고요.
네, 김종겸 선수와 예.
네.
자, 지금 어!
보통 간보다 좀 늦었거든요. 어, 사고가 났어요.
오! 아, 큰 사고네요.
아, 크게 사고가 났습니다.
자, 서한, 서한의 차량들이 좀 많이 이 사고에 연루가 됐습니다.
지금 라스트 랩인 상황에서 아, 여기서의 큰 변수를 만들어내기는 그게 쉬워 보이진 않는 상황입니다. 팔 번의 최명길.
잘 잡아가야죠.
아, 이런데 어!
어!
이거 되나요?
한번 흔들었어요.
자, 이런데 올라갈 수 있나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피니시 라인
누가 먼저 가요?
자, 황진우!
황진우, 황진우 영 점
황진우네요.
아!
일삼오 초.
출발했습니다.
아, 네. 지금 스타트 사인이 보통 간보다 좀 늦었거든요.
자, 지금 어!
어, 사고가 났어요.
오! 아, 큰 사고네요.
아, 크게 사고가 났습니다.
자, 서한, 서한의 차량들이 좀 많이 이 사고에 연루가 됐습니다.
치고 들어오고 있고요.
자, 엑스타 차량들이 앞쪽으로 나오네요.
이정우 선수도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아, 어.
네, 아, 밀려나는데요.
아, 이거 위험한데요.
아, 사고!
아,
노일계 선수가 다시 한번 사고에 휘말리게 됐습니다.
자.
팀 포인트도 김종겸이 가져간다?
자, 살짝 열어주는 느낌이 좀 보여지는데요.
예, 지금 열어줬죠.
네.
네.
이거 보내줍니다.
아, 팀 포인트도 김종겸 선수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뒤쪽에 대한 수비도 이렇게 아,
아,
아, 막아주기까지.
아 정말 유효한 장면을 보여주는군요, 조항우 선수.
네. 그 살짝 열어주는 타, 틈을 타서 이제 김진수 선수 같이 따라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정확하게 교묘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조항우 선수.
김종겸이 일단 붙어, 장현진도 있고 최명길도 붙어 있습니다.
자, 같이 딸려 들어갑니다. 자, 최명길 지금 김종겸을 같이 따라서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떻습니까? 안쪽으로 한 번 더 노리고 있는데 아, 이거 아슬아슬한데요.
장현진 주고 싶지 않아요.
장현진 버티고 있습니다만 김종겸이 일단은 다시 자신의 순위를 계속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깔끔하게 side by side.
아, 좀 젠틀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살짝 붙어봤죠?
아,
이번에 다시 한번 안쪽.
끝까지 한번 노려보는데요.
어, 추월에 지금 여러 대가 붙어 있습니다. 정의철도 붙어 있어요.
네 대가 끈 묶고 달리는 것처럼 달리고 있어요.
아, 결국 밀리는데요. 최명길은
아, 살짝 위험했어요, 정의철.
그리고 정의철까지.
아, 약간 위태로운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김종겸 선수가 육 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놀랍게도 여기 세 명이 챔피언 타이틀 경쟁자입니다.
네. 자, 상대편을 젖혀낸다는 건 그만큼 한 발짝 더 가까이 간다는 얘기인데 그 치열한 배틀 끝에 이 넉 대의 차량이 다시 한번 붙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넉대 차량 선수들 모두 관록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그림을 만들어줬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방금 부딪히고 나가도 전혀 안 이상한데 그걸 다 핸들을 합니다.
네, 다 컨트롤하면서 잡아내가는 모습들을 보, 어, 봤습니다.
칠 번을 또 계속
자, 이 차량 상태가
타이어에가 네, 지금 문제인가요?
지금 뭐.
어?
그런데 지금 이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최명길이 지금 사 위까지 올라왔거든요.
어.
아, 네.
이렇게 되면은 최명길 선수가 시리즈 챔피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산술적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